이어서 흥겨운 장단과 함께 남악면 월악농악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강재섭님의 지도로 수제자 편여루 상세 어르신과 젊은 전수자들로 구성된 월악농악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식전 농악놀이를 펼쳐주신 남양면 월악농악단에게 뜨겁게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강태원 회장, 이명숙 면장과 함께 영남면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우주발사 전망대 남열리 해수욕장, 고흥 동남 해안의 관광 레저의 중심지, 팔영산 자락이 아름다운 고장 남양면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가자 고흥, 왔다 영남면 대형 프랑카드와 함께 영남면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영숙 회장, 박기종 면장과 함께 점안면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해발 육백팔 미터 고흥 제일의 명산 팔영산과 편백나무숲 천년사찰 능가사, 여수시와 연결된 팔영대교를 자랑하는 점안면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팔영산 정기가 흐르는 풍요로운 고장 점안. 자, 월악농악단은 앞으로 속히 빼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지금 앞에 서 계신 내빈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양해 말씀 구하겠습니다. 뒷좌석에 계신 내빈들이 입장하는 선수단을 전혀 볼 수가 없답니다. 이렇게 서 계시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앉으셔도 아마 내빈 여러분께서는 보이실 겁니다. 자, 고흥 군수님하고 이 호 대회장님만 조금 서 계시고 이용호 회장님, 예, 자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두원면 향우회 박형도 회장님과 김동현 면장님을 필두로 두원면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두원면은 사계절이 풍요로운 도자기의 공장이자 자연과 사람이 행복한 곳인데요. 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의 바뀜에 따라 그 자연과 함께할 수 있는 아름다운 고장 두원입니다.
박형도 회장, 김동현 면장과 함께 두원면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봄에는 벚꽃길, 여름엔 대전 해수욕장, 가을엔 공연 고흥만의 황금 물결, 겨울엔 따뜻한 도자기 가마터가 있는 두원면 선수단이 대형 프랑카드와 함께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운암산과 수덕산, 무열사와 수도암의 명승지가 있는 두원면. 이어서 송명기 회장, 조봉근 면장과 함께 남양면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굴과 바지락, 꼬막, 낙지가 유명한 천혜의 갯벌, 석양이 빼어나게 아름다운 중산리, 월정리 해안 방풍 및 남양산성과 바닷길이 두 번씩 열리는 가족의 섬 우도, 남양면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힘차게 손을 흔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임기동 회장, 유창근 면장과 함께 풍양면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진달래 철쭉이 유명한 천등산을 자랑하며 고흥 대표적 특산물 유자와 석류의 본고장 풍양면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노란색 풍선과 함께 들고 폭죽도 날려주시는데요. 정말 멋진 행렬 감사합니다.
국립해양수산박물관은 최적지는 고흥군입니다. 국립해양수산박물관 유치를 위해서 고흥군 풍양면이 누구보다 앞장서고 계십니다. 고흥의 미래는 시대를 선도하는 풍양면이 앞장서겠습니다. 이어서 이성식 회장, 이정환 면장과 함께 금산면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양파, 미역, 다시마, 전복이 많고 우리 군에서 농어민 소득이 가장 높은 금산면. 적대봉과 수려한 해안 경관, 천혜의 낚시터, 환상적인 거금대교, 힘과 소리의 고장 금산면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 번은 꼭 가봐야 할 여행지, 아름다운 거금도 금산으로 오세요라는 대형 플랜카드를 들고 멋지게 입장을 하고 계시는데요. 다시 한번 거금도 군도에 축하드립니다.
적대봉과 수려한 해안 경관, 환상적인 거금도, 힘과 소리의 고장 금산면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힘차게 인사를 해주고 계시는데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어서 박형석 회장, 김철웅 면장과 함께 포도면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드넓은 회창만 간척지, 기암 괴석이 줄부한 마복산, 원효대사가 창건한 고찰 금탑사, 천연기념물 비자나무가 유명한 포두면, 가족 힐링 오토 캠핑장을 자랑하는 포두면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포두라는 글자가 쓰여진 모자를 또 맞춰서 쓰고 멋지게 행렬하고 계십니다.
예, 송갑석 의원님이 갑자기 뛰어나오셨는데 포두 출신이시죠? <laughs> 예, 고맙습니다. 이어서
네, 다음은 현재 저희 가족들이 살고 있는 도양읍 향우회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김혼남 회장님과 정춘애 읍장님을 필두로 도양읍 선수단 분들께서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네, 도양읍은 바다 불꽃축제와 인공섬, 풍천 장어거리 등 아름다운 관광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환상의 섬인 소록도를 가장 가까이서 바라볼 수 있어 다시 찾고 싶은 아름다운 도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일 앞쪽에 저희 아버지가 서 계시는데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예, 우리 전유나 아나운서 아버님, 우리 신협 이사장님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어서 송승도 회장, 정동석 면장과 함께 과역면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해풍 맞은 간척시쌀 석류 복숭아, 청정 해역의 굴과 꼬막, 바지락이 맛있는 고장, 고흥 커피의 메카로 떠오르고 있는 과역면 선수단이 따뜻한 정과 사랑이 넘치는 과역면 프랑카드와 함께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어서 김숙현 회장, 유사석 면장과 함께 도화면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청정해역에 맛좋고 품질 좋은 김과 참장어, 취나물과 방풍나물, 발포 해수욕장, 활개바위, 금강적백은 다도의 국립해상공원이며 이순신 장군의 얼과 혼이 깃든 유적지 충무사를 자랑하는 도화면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대서면 향후에 조금 빨리 들어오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얼과 혼이 깃든 유적지 충무사를 자랑하는 도화면 선수단이 본부석을 통과했습니다.
네, 이어서 대서면 향우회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만식 회장님과 정춘옥 면장님을 필두로 대서면 선수단이 지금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네, 대서면은 봉두산 자락의 풍경을 만끽할 수 있는 희망의 땅이자 네, 선비의 고장인데요. 주요 특산물로는 갯노살과 청정 갯벌에서 생산되는 새우, 꼬마, 유기농 토마토가 유명한 아름다운 고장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만나면 즐거운 행복한 한마음 대축제, 프랑카드와 함께 대서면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서가 고향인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께서 선수단을 맞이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도덕면 좀 빨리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도덕면 농악단 김병철 회장, 명창조 면장과 함께 도덕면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무형문화재 한적 둘노래, 드넓은 고흥만 간척지의 항공센터와 관광단지 자연과 미래가 공존하는 고장 도덕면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도덕면의 자랑 박홍근, 국민우선 민생제일 박홍근, 왕년의 케이오왕 백인철, 도덕면이 자랑하는 백인철 박홍근 의원을 상징하면서 도덕면 선수단이 프로복싱 퍼포먼스를 보이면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이색적인 퍼포먼스와 함께 입장을 하고 계시는 도덕면 향우회 분들이십니다.
왕년의 케이오왕 백인철 선수를 상징하며 도덕면 선수단이 입장을 했습니다.
네, 다음은 고흥읍 향우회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용진 회장님과 김태선 읍장님을 필두로 고흥읍 선수단 분들이 현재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네, 고흥읍은 고흥군의 중심이자 현재 군청이 소재한 곳인데요. 명실공히 우리 군의 교육과 문화, 행정, 그리고 경제의 중심인 아름다운 우리의 고장입니다. 고흥읍 여러분 환영합니다.